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입니다. 논어 현대적으로 풀이해보고 현대적으로 응용해보는 시간. 오늘은 공야장편 열세 번째 문장이 되겠는데요. 보면 자로. 자로는 이제 뭐 지난번에 얘기를 해드려봤기 때문에, 예, 다시 설명하면 자로는 이제 무인, 힘이 가장 셌다. 공자보다 아홉 살 정도 차이인데 제일 먼저, 어, 관직에 나아갔다고 얘기를 하네요. 어, 자로는 이, 그만큼 깡패 기질이 있기 때문에 공자가 또 아끼던 제자였다고 하네요. 왜 그, 그 이유가 보면 그전에는 이제, 에, 공자가, 아, 뭐 동네에 다녀도 뭐 업신 얘기를, 업신을 많이 여겼는데 자로가 이제 앞에서 호의를 해주니까 지금 깡패 두목이었으니까 그렇게 했겠죠, 그렇죠? 음, 아무튼 공문 십칠이라고 그래요. 공문 십 편 열 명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인해, 인해, 에, 추출한 제자를 한 사람 꼽, 꼽으라면 안연이고, 안연이고, 그 다음 이제 지혜는 이제 자공. 용기를 따지면, 용기를 따지면 요자 자로다. 예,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했냐면 이런 내막을 알아야 이 문장을 쉽게 이해되지 않겠냐 생각되어지는데, 또 내용도 간단합니다. 그런데 할 말은 참 많이 있는데, 자로 유문, 유문이면, 유문이면 들으면, 들었는데, 뭐 들은 것이 있다면, 들은 것이 있다, 이게 덜 문제잖아요. 들은 것이 있다면 뭐를 들을게, 들을까요? 뭐 지혜, 어떤 생활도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지난번 문장에는 공자는 천도를 말한 적이 별로 없다라고, 뭐 쉽게 말해서 행위 사학적인 말은 한 말은 별로 없다. 근데 행위 하학적, 즉 일반적으로 생활에, 즉 예는 어떻게 하고 효는 어떻게 하고 일상생활에서 하던 그런 얘기는 많이 했다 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자로가 그런 것에 대해서 일단 들은 거 있으면 들었는데, 들었는데 미지능행이라. 미자는 아닐 미자고 요 지는 이제 인칭대명사거든요. 요, 요, 요걸 말하는 거죠. 그렇죠? 유문. 들은 것이 있는데 그것을 능행, 능히 행동하지 못한다면, 못했을 때, 그러니까 유문, 유문이면 미지능행 때 유, 공유문이라. 이 공포할 때, 공포를 느낀다라고 얘기를 할 때 그런 얘기네요. 뭐를 공포를 느끼냐니까 유민이면, 그러니까 이 유자가 있을 유자인데 이 유자는 또 유자하고 비슷합니다. 또 유. 해석상은 또 들으면 오로지 공포야, 공포스럽다. 즉 공자가 이제 어떤 많이 가르쳤겠죠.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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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라고 하면 이제 에, 자로가 네 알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것이 잘 안 지켜지면 요거네 미지능행이야. 잘 행동에 따르지 않냐면 또 다른 거를 또 들을까봐 두려워했다. 음, 참 그러네요. 뭐 또 앞에 거 들어놓고 그대로 실천 안 하면 또 이렇게 하라고 하면 아, 좀 그렇겠죠. 그죠? 사람 심리가. 어, 뭐 이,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으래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겠죠. 우리 집에도 보면 주말 되면 애들이 밥을 잘 안 먹는데, 근데 그렇다고 내가 어른이 밥 먹는데 어, 쉽게 말해서 잠자고 있으면 애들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난 항상 깨워서 밥을 같이 먹이는데, 그래서 항상 이런 경우 일차적으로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으래 그러면 밥 안 먹네요. 밥 먹으라면 또 그렇잖아요. 근데 좀 이따가 또 내가 밥 먹을 때 세수를 하고 밥 먹으래 그러면 두 가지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주말에 꼭 일어나서 나랑 같이 밥 먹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알았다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또 아빠가 하나 더 얘기를 한다면 아빠가 뭐 뭘 또 얘기할까봐 좀 공포스럽잖아요. 뭐 좀 매일 아침마다 밥 나와서 먹으면 상관없는데 먹기 나기 싫었다면 그렇겠죠. 그죠? 바로 그런 내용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공자께서 그만큼 자로는 이 아까 말한 용기, 힘을 뭐 행동파라 했잖아요. 그렇죠? 야, 자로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했는데 이제 자기 상식에는 잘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몸에 능숙하게 안 됐는데 그럴 때 또 다른 걸 얘기를 하면 이 자로는 공포를 느꼈다, 그런 얘기를 하네요. 이거는 이제 무슨 무슨 뭐 자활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렇죠? 아마 이, 이 공자의 그 제자들이 자로에 대해서 평가하기는 아마 그렇게 우리가 공야장편은 어떤 사람의 인물에 대해서 언급을 해놨다 했잖아요, 그렇죠? 이제 자로는 이제 에, 보니까 하나 들은 게 있으면 그걸 실천에 그 노력을 했었고, 실천한 거에 대해서 에, 만약에 잘 못했던 게 있으면 또 다른 거를 또 하라고 말할까봐 그런 걸 들은 것을 좀 두려워했다, 그런 얘기를 하네요. 내용 간단한데 제가 왜 저게 현대적으로 풀이해보고 현대적으로 해석하자고 응용해보자 하는 것은 단순히 해석한다고 한들 이거 갖고 덮어보면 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차원에서 저는 이제 여기서 현대적으로 한번 좀 부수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사항은 자로가 말하는 대로 한번 들은데도 불구하고 이 미지능행이라 그것은 참 행하기 아, 못한다고 있을 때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실천하지 잘 못하는 사람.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 깊이는 어떨까요? 어, 제가 보기에 실천하지 못한다는 것은 이 그 어떤 것을 이해를 못한다는 것 같아요. 이해를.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잘 어떤 작심삼일 계획을 세워놔도, 계획을 세워놔도 그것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한 것이 쉽게 말해서 자로가처럼 이 미지능행, 이행하지 못하는 것은 그 실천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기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 들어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면 이게 뜨거운 거다 라고 잡지 말래 그러면 진짜 뜨거우면 진짜 이 알았다면 애들이 이 잡을 거야, 안 잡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 어떠한 것든 내가 여러분들 말 중에 실천하지 못한다 그런 것은 그거의 실천하고와 한 거와 안 한 거에 대해서 그 효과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어떠한 것도 어, 만약 하, 정당한 건데 정당한 건데 얘가 이제 실천하지 못하면 에, 처음엔 뭐 신께서는 한 번 봐주겠죠, 그렇죠? 근데 두 번째도 또 점점 더 어려워지겠죠, 그렇죠? 세 번째는 뭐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태도 도래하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이런 상태 돌이키지 못한 어떤 어려움이 온다고 느낀다면, 이해를 한다면, 알아차린다면 실천하겠죠, 그렇죠? 세상에 뭐 사람인데 동물하고 다르, 뭐 동물도 뭐 교육시키면 잘 따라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의 자식들이 예, 뭐 부모 말을 제대로 뭐 어떤 것에 대해서 실천 못하는 거는 그만큼 자식이 잘 못 받아들인다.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받아들일수록 이, 이, 한다 그러면, 음, 잘 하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이와 같이 뭐 정당한 어떤 목표를 세워서 이행한다는데 잘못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어, 그러면 다시 원상해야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산에 갔는데 차를 요거 대놨는데 올라갔다가 이제 이렇게 다시 내려와야 차 있는 곳인데 이거 내려왔다. 그러면 다시 요 가려면 요 내려왔다가 여기 가려면 힘들겠죠, 그렇죠? 그럼 다시 올라갔다 내려가야 되는데, 그렇죠? 여러분들의 생각 입장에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순간이라도 내가, 어, 바르게 실천하지 못하고 어떠한 거에 대해서 내가 계획된 내용 것에 있어 실천하지 못 다르게 갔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다시 원상회복을 해야 된다. 끝까지 가면 더더욱 어려움이 더 있다. 어려움이 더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자기가 본인이 생각해보고, 어, 이게 아니다고 생각할 때는 얼른 원상복구를 해야 더더욱 그 손해는 안 끼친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뭐 실천하지 못한 것들이 참 많이 있겠죠. 뭐, 뭐 술을 끊는다든지 그런 건데, 그 실천한 방법 중에 하나는 아까 이해를 하는데 그만큼 오래된 그 오래된 것에 대해서는 끝, 그게 중단하기 힘드는데 중단하는 방법이 이제 이 섭의 깊이를 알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익힐 섭자인데, 익힐 섭자는 이 날개짓잖아요. 날개. 요거는 이제 백, 백 번 얼마인데, 제가 날려면 백 번의 날개짓을 해야만 난다시피, 우리 이와같이 나쁜 습관 같은 경우에 끈 끊으려고 어떻게 하냐면 이 섭의 깊이, 섭의 깊이를 알면 얼마만큼 섭의 깊이를 알고 혹독한 에, 신의를 당하면 쉽게 잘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로가 그것처럼 나는 그만큼 공자께서 하루 뭐 뭘 하라고 얘기한 거는 잘 따랐죠. 그렇죠. 잘. 근데 그 못한 거 있으면 또 다른 거 들을까 두려웠다시피 그만큼 실천을 잘 했다. 실천을 잘 했다는 것은 뭐 공자가 한 이야기를 맹목, 맹목적인 건 어쨌든 간에 자기 스승이니까 잘 받아들이고 맹목적으로 받아들였겠죠. 그렇죠. 그만큼 실천하려고 노력을 했지 않겠냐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실천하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 할 때, 예, 잘 실천하는 방법 중 하나 제안한다면 무조건 뭐 일 년 한다, 못한다 그러지 않아요. 계획을 삼 일 계획을 세워보라고 저는 통상 많이 합니다. 삼 일 동안. 삼 일이 더 하면 곱하기 삼십 일에서 구십 일짜리 또 해보고 구십 일이 또 잘하면 또 일 년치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작심삼 일이라 했잖아요. 어떤 계획을 세워놓고도 뭐 일 년치 계획 세워놓고 삼 일밖에 못 한다는데 만약에 삼 일 계획을 세워놓으면 그 다음에 작심삼 일이라는 말 못하겠죠. 내가 삼 일 동안 한다, 한다 했었으니까 처음부터 뭐 아침마다 계속 일찍 일어난다고 그런 마음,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예, 아침에 계속 이, 이, 일어난다 하지 말고 삼 일만 정도 한번 해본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점점 몸이 익숙해져 가지고 뭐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일찍 일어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떤 계획을 세울 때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게 뭐 오랫동안 한다 하지 마시고 좀 짧게 짧게 한다 그러면 그것이 몸이 배어서 잘 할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예, 아무튼 예, 저는 이제 이, 이 논어 방송할 때 글자 그대로 풀이를 하면 어, 그것을 또 마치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가급적 이런 식으로 현대적으로 어떻게 응용을 저 차원에서 이제 한번 설명해 드리는데, 여러분들도 뭐 이런 게서 잘 곰곰이 받아들이고 하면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 많이 도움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무튼 이런 차원에서 공야장편 열세 번째 문장 말 그대로 다시 해, 설명해 드린다면 자로, 자로는 어떻게 했다고요? 음, 하나 있다면, 듣는 것이 있다면 유문, 들은 것이 있다면 들은 것이 있는데 그거를 미지능행이라.
행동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오히려 또, 또 다른 거를 들을까봐 공포스럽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구절에서 여러분들도 그만큼 실천에 하나라도 더 실천해보면 좋지 않겠나, 뭐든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